안녕하세요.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클리닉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눈밑 지방에 대해서 어떤 시술을 선택하실지 이제 결정하시기 전에 꼭 고려했으면 하는 몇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제 자연스러움인데요. 누구나 다 자연스러운 시술을 원하시는데요. 눈 밑 지방에 대해서 시술을 할 때 눈매가 좀 변형이 되거나 애교살이 좀 이제 손상을 받으면 틀림없이 부자연스럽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소위 말해서 하안검을 절개를 하는 시술 방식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애교살이 손상되거나 눈매에 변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흉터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사실 눈 바깥쪽 이제 피부 쪽을 이제 접근하는 절개를 하게 되면 흉터가 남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피부 쪽을 이렇게 절개하거나 손상을 시키는 그런 시술 방법들은 이런 흉터 부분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음을 꼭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재발 가능성인데요. 우리가 이제는 100세 시대를 바라보기 때문에 이 한 번 시술을 받고 얼마나 오래 유지가 될지 이 지속기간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젊은 분들도 이 눈밑 지방 시술을 많이 받고 계시는데요. 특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재발하는 것도 문제지만 재발했을 때 재시술이 훨씬 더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결과도 좋지 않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재발이 적은 시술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대부분 이제 5년 전후 아니면 좀 길게는 이제 10년 그 정도 이제 지나서 이제 재발을 했을 때 처음 간 병원보다는 당연히 재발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시술 병원을 많이 찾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처럼 재발을 많이 하는 그런 시술 병원들에서는 재발에 대한 어떤 문제점이나 우려가 되게 깊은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술을 결정하실 때 그냥 몇 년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정말 10년, 20년, 길게는 30년, 50년까지 바라보고 이 시술을 받았을 때 얼마나 지속이 될지, 얼마나 재발할지를 꼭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말씀드릴 거는 이제 시술 후의 일상생활의 이제 지장인데요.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각 시술들마다 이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보시면 이제 시술 직후에 어떻게 되는지 그걸 한번 꼭 이제 관찰해 보시고, 그리고 일상생활이 얼마 정도 지장이 있고 얼만큼 빨리 회복할 수 있는지도 꼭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제 눈 밑 지방 시술에 대해서 이제 검색량도 늘어나시고 관심도 많이 가지시고, 또한 이제 저희 병원에서 가장 이제 시그니처 시술을 많이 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눈 밑 지방 시술에 대해서 이제 시술을 어떤 방법으로 할지 선택하실 때 꼭 고려했으면 하는 몇 가지 포인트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각 시술들마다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들이 그런 시술 상담에 대해서 시술 상담비나 아니면 진료 시간에 대해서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 각 병원에 직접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좀 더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가 말씀드린 이 눈밑지방 시술에 대한 이제 포인트들이 여러분들 시술 선택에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